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네, 최근에 올린 AI 관련 두 편의 영상을 어, 너무 많은 분들이 봐주시고 구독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마침 어, 에이아이랑 관련된 책을 쓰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어쨌든 자료를 조사하고 책을 쓰기 위해서 조사하는 과정에서 찾았던 내용들이 이제 영상으로 좀 계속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지난번 영상에서는 이제 이미지 기반, 이미지를 만드는 것, AI 이미지, 그 다음에 그 만들어진 이미지를 가지고 AI 동영상으로 만드는 것을 알려드렸다면, 이번 영상은 뭐냐면 우리가 어떤 텍스트를 주, 주고 어, 그걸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숏폼이라고 하죠. 짧은 동영상, 예를 들어 뭐 소개해주는 동영상이나 아니면은 뭐 릴스, 숏츠 이런 동영상들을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것도 당연히 이것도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물론 이제 고급 기능이랑 횟수 제한 같은 걸 풀려면 유료로 쓰셔야 되지만 무료로 쓰셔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쓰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사용하시는 거고요. 주소는 인비디오 점 아이오, 제가 자막에 아마 같이 넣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인비디오 점 아이오에 접속하시면 지금 보시는 이런 화면이 보입니다. 제가 좀 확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상태에서 어, 처음 오셨으면 사이트 up, 아, 사이트 업이래, sign up 하시면 우리가 이제 로그인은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로그인 할 수 있는, 여기서도 이제 구글 아이디를 쓰시면 돼요. 그래서 선생님들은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처음이시면 이렇게 join with Google 하셔서 로그인 하시면 되고, 저는 이미 아이디가 있으니까 어, 로그인으로 하도록 할게요. 자, 로그인을 하시면 지금 앞에서 보는 모습의 화면을 보실 수 있어요. 여기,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어, 만들고 싶은 주제를 써서 어, generate video 하시면 보실 수 있어요. 뭐 간단하게 한번 해볼게요. 어, 지금 유명한 게 뭐가 있을까? 음, 어떤 걸 하면 좋을까? 요즘 더우니까 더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는 다섯 가지 팁, 이런 식으로 해서 generate video 하면 가장 쉬운 형태로 생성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제 얘가 제가 말한 질문한 이걸 가지고 어떻게 보여줄 건지 혼자 고민하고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청자가 어, 누구냐, 뭐 대충 이제 어떤 느낌으로 할 거냐 이렇게 떠요. 그래서 어, 생활 꿀팁으로 하고 느낌은 밝게, 그 다음에 먼저 이걸 어디 쓸 거냐, 유튜브에 쓸 거냐, 쇼츠에 쓸 거냐, 릴스에 쓸 거냐 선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서, 어, 여러분들이 이걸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쓴다면 유튜브 하시면 되고, 유튜브 쇼츠용이라면 숏츠 하시면 되고, 인스타그램 릴스면 릴스 맞춰주시면 돼요. 일단 좀 유튜브 쇼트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성을 하게 돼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아요. 이게 영상이 긴, 긴 편임에도 불구하고 빨리 생성이 되거든요. 생성이 되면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마 다 여러분들도 나왔을 텐데 여기서 보시고 문제가 있으면 그걸 수정해 달라고 요청을 하면 돼요. 밑에다가 지금 보시면 지금 이런 내용, 멈춤 이런 것들, 이게 이제 영어로 이제 잠깐 멈춘다는 걸 한국어로 번역하면서 이렇게 뜨는 것 같은데, 일단은 지금 시간이 일 분 십오 초예요. 그래서 이걸 좀 짧게 만들어줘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백 밑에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이제 이 비디오에 대한 수정을 다시 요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비디오가 지금 조금 느리니까 두 배로 빠르게 만들어줘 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뭐 목소리가 남자거나 여자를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저는 남자 목소리인데 이거를 어, 나레이션은 여자 목소리로 해줘, 이렇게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뭐랄까, 문체라고 할까요? 지금은 되게 친근감 있게 저는 만들어졌는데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바꿔달라고 요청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너무 편안하게 대화하는 것 같다. 이걸 좀 더 전문적으로 바꿔줘. 이런 식으로 요청해서 다시 생성을 하시면 방금 만들어진 영상에서 다시금 수정을 해서 결과를 보여줍니다. 이것도 결과 나올 때까지 좀 기다려 볼게요.
네, <clears throat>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것도 완성이 됐을 거예요. 좀 시간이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밤인데 어, 미국 입장으로는 이제 아침이니까 좀 사용량이 많아서 그런지 조금 시간이 걸렸어요. 이제 나레이션이 어, 영어로 바뀌었고 이 문체가
여름이 드디어 왔어요. 벌써부터 찐 여름이 시작되었죠? 오늘은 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다섯 가지.
이제 조금은 더 전문적으로 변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여기 채팅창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거를 여기다가 작성해서 쓰는 방법이 있고, 예를 들어 이렇게 여기 글자 하나하나를 개별적으로 바꾸고 싶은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edit을 눌러서 edit 어, 미디어를 바꿀 수도 있고요. 스크립트 누르시면 내가 흔히 말하는 자막이죠. 자막을 수정할 수가 있어요. 왔어요. 어구, 어구. 어. 드디어 왔어요. 뭐 이런 식으로 이걸 바꾸시면 이제 change, apply change 하시면 아, 보이네. 나레이션 또 새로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어, 지금 세이브하면 다시 만들 것 같은데 일단 넘어갈게요. 이제 음악도 원하는 게 있으시면 바꾸실 수도 있고요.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간단하죠, 사용법이. 어, 그 다음에 하나 더 알려드릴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조금 어려운 이야기이긴 한데 일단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 만들 때는 사과가 뭐, 아니, 자, 아까는 우리가 여기서 그냥 작성해서 만들었잖아요. 그게 아니라 여기 밑에 보시면 Explore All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Explore All. 이건 뭐냐면 좀 더 상세하게 만들 수 있는 그 일종의 가이드라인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나는 유튜브 쇼츠를 만들 거예요 라고, 아니면 스크립트에서 비디오로 만들겠다. 그러니까 만들어진 대본이 있으면 script to video 이걸로 이용해서 하시면 되고, 유튜브 쇼츠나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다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보시면 제일 위에 Create a Fast, Very Fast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빠른 게 만들 거냐. 쇼츠니까 매우 빠르게 하면 되고, 여기다가 이제 사과가 몸에 좋은 이유 이렇게 쓰시면 이거와 관련된 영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대신 여기서 이제 우리는 한국어를 해야겠죠. 코리아. 그 다음에 세팅에서 보시면 이제 남자랑 여자 목소리를 정할 수 있어요. 일단 여자, 그 다음에 어 이제 어떤 억양을 쓰는가, 아, 이런 것들도 정할 수 있고, 뭐 한국인이니까 코리안 보이스 하면 되겠죠. 그냥 any video 해놓으시면 그냥 한국어 하면 자동으로 한국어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자막의 효과가 어떻게 되는 걸 쓸 거냐. 음. 그래서 여기서 원하시는 걸 쓰시면 돼요. 저는 popping effect 요거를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iStock, 그러니까 이거 이제 어, 뭐랄까 저작권 이미지 어, 이런 것들을 쓸 거냐 안 쓸 거냐 아, 이런 것들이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안 쓰겠다 하면 되죠. 그 다음에 영, 음악, 배경음악도 당연히 저작권이 있으니까 음, 우리는 유튜브 오디오 라이브러리, 이건 무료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이렇게 세팅하시고 만드시면 이렇게 저희 아까 우리가 이게 썼던 거를 얘가 대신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generate video 하시면 아까랑 똑같은 형태로 만들어지는데, 아까 그냥 우리가 한 줄 썼던 것보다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얘가 만들어서 보여주게 될 겁니다. 네, 이제 <clears throat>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꼭 먹어야 할 과일, 바로 사과에 대해 알아볼게요.
근데 지금 보시면 약간 자막이 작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냥 여기다가 어, 자막, 어, 소리 좀 끌게요.
사과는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씨의 보고예요. 그래서 감기 같은 질병.
자막을 좀 키워줘. 그리고 색상도 흰색으로 바꿔줘. 이렇게 하셔서 또 generate 하시면 다시금 생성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앞에 했던 제가 소개시켰던 두 가지의 툴과는 좀 다르게 약간 내가 진짜 친구와 대화하듯이 영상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그 결과를 받아보고 다시 수정하고 이런 작업을 계속 하시면 돼요. 물론 이제 어 이게 얘가 작업하는 시간이 걸리니까 조금 시간이 들긴 하겠지만 이게 중간에 우리가 generate 해놓고 끄셔도 계속 계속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뭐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어, 틈틈이 만들어 주시고 나중에 어, 다 하시면 여기 옆에 다운로드 버튼 이거 누르고 여기 뭐랄까 왕관 붙은 거 이거는 이제 유료 결제예요. 그래서 우리가 stock watermark 이게 이제 워, 이미지에 워터마크 붙는 건데 뭐 크게 중 크게 뭐 어색하진 않으니까 이걸 하시고 나중에 뭐 이거 없애고 싶으시면 업그레이드 눌러서 결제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노멀, 그 다음에 천팔십 정도면 충분하니까 이 상태로 이제 continue 하시면 다운로드 받아져요. 제가 영상은 제가 직접 만들지만 숏츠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툴을 써서 이제 업로드 해보는 경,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이런 짧은 영상이 필요하다면 이렇게 만들어서 다운로드가 됐죠. 쓰시는 방법도 있으니까 어, 영상 보시고 잘 따라 하셔서 좋은 영상 한번 만드는 거 시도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